집사, 밖에 누구 왔는데? 아씨, 아, 뭐야? 아씨, 누구야?
왔어! 언니!
뭐야? 미나, 네가 웬일이야?
오늘은 제 절친인 예리 언니 집에 습격했습니다. 예! 소리 질러! 언니, 리액션이 그게 뭐야?
뭐?
다시 들어올 테니까 텐션 좀 높게, 어? 알았지?
야, 야!
왔어! 왔어! My 언니! 예!
예.
아, 재미없다. 으.
너 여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긴 오랜만에 언니 보고 싶어서 온 거지.
보고 싶긴. 너 또 내 에너지 빨러 왔지?
응? 아닌데?
내가 네 속셈 모를 줄 알아? 너 남의 에너지 빨면서 살아가는 에너지 뱀파이어잖아.
언니, 그런 말 하면 나 서운해. 나 진짜 언니 생각나서 온 건데. 언니, 뭘 그렇게 묻히고 먹어. 우리 언니 여전히 예쁘다. 피를 많이 마셔서 그런가? 어떻게 이렇게 갈수록 예뻐져?
정말?
응, 볼살이 아주 통통하게 올랐어.
볼살이 통통?
어, 잠깐. 이거 주름이야?
뭐? 주름?
아, 아주 깊게 패였네.
진짜? 그 정도라고?
그렇게 심한 건 아니고 그림자 지면 이렇게 살짝 할머니처럼 보이는 정도?
뭐? 할머니?
괜찮아. 우리 나이가 몇인데 주름 좀 있을 수도 있지. 이렇게 슬쩍 보면 티도 안 나.
아, 나, 나 팩 좀 하고 올게. 잠깐만.
누구세요?
아, 아, 전 예리 언니 친구예요.
아, 전 집사 종구입니다.
<laughs> 집사. 잠깐 여기 좀 앉아봐요. 대화 좀 하게.
제가 집안일이 좀 남아서.
어머, 사람 민망하게 만들 거예요? 어, 저 상처받아요.
아니요, 아니요, 예, 아, 앉겠습니다. 아, 예.
우리 예리 언니 뒷바라지 하는데 손 많이 가죠? 음, 진짜 힘들겠다.
아니에요. 할만합니다.
거짓말. 예리 언니 성격 다 아는데?
뭐 가끔 힘들 때도 있지만 좋은 분이세요.
저도 예리 언니랑 같이 살아봐서 다 알아요. 예리 언니 엄청 예민하잖아요.
아, 그럼 아시겠구나. 아, 우리 주인님 좀 예민, 아니 많이 예민하죠. 맨날 소리나 땡땡 지르고.
<laughs> 세상 힘들었겠다.
그것뿐이면 말을 안 해요. 치우긴 또 더럽게 안 치워요. 손 하나 까딱하는 거 어지럽히기만 하는데 어쩔 때 보면 애 키우는 것 같다니까요.
저기 집사님, 그래도 모시는 주인님한테 애새끼라고 하는 건 좀...
애, 애새끼라고는 안 했는데.
언니가 표현이 서툴러서 그렇지 속은 착하고 여려요.
알죠, 알죠.
우리 언니 가정교육도 못 받은 비치처럼은 보지 말아주실래요?
그렇게까지 안 봤는데.
뒷담화하는 사람 진짜 극혐.
죄송해요.
이빨 사이 낀 스파게티 빼고 싶...
아, 앞으로 맨날 팩하고 자야겠다.
아, 컷! 컷! 아, 집사님 거기서 또 박자가 밀리면 어떡해요?
벌써 오십 번째예요.
아, 진짜 답답하다. 다시. 아, 표정 좀 밝게. 오, 육, 칠, 팔. 이빨 사이 낀 스파게티.
이빨 사이에 낀 스파게티.
이게 씨.
아, 컷, 컷, 컷! 진짜. 아, 진짜.
야!
깜짝이야.
너 내 집사한테 뭐 하는 거야? 애가 반쪽이 됐잖아.
우리 재밌게 챌린지 찍고 있는데 왜 그래?
야! 너 우리 집사 에너지 그만 빨아.
왜 그래? 내가 뭐 어쨌다고.
됐고, 너 당장 나가. 아, 내 집에서 꺼져!
언니, 왜 그렇게 말을 심하게 해?
어?
난 그냥 오랜만에 언니 얼굴도 보고 언니 집사랑도 친해지려고 노력한 것뿐인데.
아니, 네가 계속 우리 에너지 빨아가니까.
난 오랜만에 언니랑 좋은 추억 쌓으려고 한 거야. 근데 다 나 혼자만의 욕심이었나 봐.
아니, 미나야, 그런 게 아니고.
미안해, 언니. 다신 찾아오지 않을게. 안녕.
아, 야, 잠깐만.
내가 말이 좀 심했어. 난 그런 줄도 모르고. 나도 보고 싶었어. 그러니까 가지 마. 아, 언니가 다 미안해. 응? 이제 그만 뚝 하자. 응? 아, 너 내 에너지 그만 빨아먹으라고!
아, 맛있다.
Oh, silk glove, no finger.
아, 언니 잠깐! 나 아직 디저트 배는 남아있단 말이야.
Midnight slips where the moonlight hits.
그래도 잘 먹었다.
Bootleg kisses in the alleyway. Smile like trouble, but I got away. Shh, they don't know what I hide.